반갑군요.
끝. 오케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근당근입니다. 메르시 힐량 너프 때문에 답답하신 메르시 유저분들 계신가요?
안녕하십니까?
저는 요새 너무 답답한데요. 이렇게 영상을 새로 찍게 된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메르시 슈퍼점프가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좀 더 쉬워졌습니다. 기존의 슈퍼점프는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응용한다기보다는 거의 얻어 걸리는 게 다반사였어요. 이렇게 경쟁전 하면서 그냥 가속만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패치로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이제 응용을 하기가 쉬워졌어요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컨트롤과 시프트를 동시에 누른다고 생각하고 가속을 쓰시면 되는데요.
절 믿으세요.
아군이 있으면 이렇게, 저는 처음에 연습할 때 새끼손가락으로 이 두 개의 키가 잘 안 눌러져서 앉기를 먼저 누르고 시프트를 눌렀어요. 이렇게. 이러다 보니까 손에 조금 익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컨트롤을 누름으로 동시에 시프트를 누른다고 생각하시고
제가 여기 있어요.
적이 가까이 왔을 때 느낌이 있거든요. 약간 이 멈칫, 이 아군과 나 사이의 거리를 두고 약간 머뭇거리는 그 순간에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.
제가 곁에 있어요.
이게 좀 더 쉬워졌어요. 훨씬 이 점프가 훨씬 잘 돼요. 이제 트레나 겐지나, 특히 겐지 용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피하기가 쉬워지겠죠?
응.
그럼 너프된 메르시로 열심히 힐 넣으시는 유저분들 화이팅 합시다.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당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반가워요.
<laughs> 이게 뭐야?
반갑군요.
이렇게 날아가야지. 파리처럼.
아니, 나도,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, 이렇게? <laughs> 나는 그냥 가만히 서 있어.
<laughs> 개웃겨.
안녕하십니까?
됐다.
선생님 어서 오세요.
끝!